자, 출발합니다. 이제 좀 날이 밝아가지고 이거 불 안 켜고 출발해도 되겠네요. 간만에 잠을 좀 잘 잤습니다. 이번 주에 뭔가 다 밤에 잠을 잤는데 좀 얕게 잠든 느낌이라 가지고 아침에 좀 뭔가 개운하지도 않고 찝찝했는데 오늘은 딱 좀 잘 자고 일어난 것 같습니다. 어제 하체가 좀 제대로 됐는지 지금 다리에 데미지가 상당히 지금도 좀 아프긴 한데 이거 순서 바꾸기 전에는 가슴, 등, 휴식, 어깨, 하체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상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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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체잖아요. 근데 지금 바꾼 순서로는 가슴, 등, 하체, 어깨니까 순서가 어떻게 보면 상체, 상체, 하체, 상체 이런 루틴이라서 오히려 이게 좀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오늘 어깨 삼두는 오랜만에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덤벨 숄더 프레스를 좀 할까 생각도 있는데, 덤벨 숄더 프레스는 진짜 이게 운동하는 것보다 올리는 게 힘들어가지고 제가 알기로 아마 덤벨 숄더 프레스 하다가 다칠 때도 이 올리는 과정에서 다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후면으로 먼저 시작해서 컨디션 보고 괜찮으면은 덤벨 숄더 프레스 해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프리 웨이트를 요즘 비중을 많이 줄이긴 했는데 덤벨로 운동하는 거는 확실히 좀 느낌이랑 그런 게 머신으로 좀 대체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덤벨은 워낙 좀 자유로운 운동이니까 오늘 간만에 보고 한번 해줘야 되겠습니다. 덤벨 숄더 프레스도 안 한 지 좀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헬스장 도착해서 운동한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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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비. 어씨. 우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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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씨. 우와 씨. 우프. 우와. 어우 씨, 팔꿈치. 우와 씨. 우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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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프.
아씨. 아씨. 이렇게 모으겠다. 아, 엘보 아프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여덟, 아홉, 열,
와. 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씨.
여덟,
아씨. 아씨. 오케이. 우와, 씨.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여덟, 아홉,
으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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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씨. 우와. 몸이 딸려가노. 아씨. 우와, 씨. 우와. 후.
오케이, 끝. 자, 운동 끝나고 나왔습니다. 어제 잠 잘 자가지고 컨디션이 좋은 줄 알았는데 확실히 하체한 다음 날이 힘이 잘 안 써지긴 하네요. 첫 번째 후면하고 몸 풀려서 잘 될 줄 알았는데 오랜만에 오늘 덤벨 shoulder press 하니까 그래서 어깨 느낌은 괜찮은데 나름 무겁게 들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팔꿈치가 또 살짝 불편하네요. 이거 월요일날 가슴 운동할 때 살짝 좀 지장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동전 파스 붙이고 좀 쉬어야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프론트 레이즈도 간만에 해줬습니다. 진짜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하면 느낌은 좋은데 하기가 귀찮아서 계속해서 안 했거든요. 예전에도 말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전면 운동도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프레스도 전면 운동이긴 한데 따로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등 포징 잡았을 때 뒤에서 봤을 때 이 어깨 전면이 위로 볼록 이렇게 위로 솟아서 올라와야지 확실히 등이 전체적으로 좀 완성도가 더 좋은 느낌? 그냥 등은 좀 빵빵한데 어깨가 작으면은 좀 작아 보이더라고요. 어깨가 커야지 이게 위로 이게 솟아가지고 등이 더 커 보이고 넓어 보이는 좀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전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요즘. 그래서 삼두는 오늘 pushdown으로만 끝냈고, 덤벨 shoulder press에서 엘보에 무리 와서 lying triceps랑 그런 건 못 하겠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오늘 또 어깨 4개랑 삼두 2개에서 총 6개 하고 끝냈습니다. 중간에 한 개씩 줄일까 생각도 했는데 그래도 나름 다이어트인데 운동량은 채우는 게 맞다 생각해서 좀 쉬는 시간 좀 길게 가지면서 다 해줬고요. 그래도 마지막 body check한 거 보니까 펌핑도 잘 되고 나름 잘 된 것 같습니다. 일단 그럼 오늘 끝내고 다음 주에 다시 일단 운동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